오늘 이찬원 소속사 사옥에는 많은 팬들이 등장해 앞으로 펼쳐질 행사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러자 이찬원의 차가 소속사 안으로 들어서자 취재진 군중이 몰려들었습니다. 물고기 뮤직에서 이찬원에게 아주 중요한 회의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찬원은 소속사 신정훈 대표가 참석한 회의에서 확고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2015년 이후 현재까지 PC뮤직의 발전은 구체적인 수치로 입증됐다며 앞으로 소속사가 더 나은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서울 마포구의 물고기뮤직 건물을 재건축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앞서 한 매체는 이찬원이 3월 마포구에 위치한 대지면적 289.6평방미터, 건물 연면적 약 217평 규모의 6층 건물을 45억 원대의 회사 법인명인 물고기뮤직으로 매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물고기 뮤직이 회사를 위해 새로운 운영 건물을 만들고 수리하기 위해 인수한 건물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폭로에 따르면 이찬원은 소속사와 함께 50억 원을 기부해 함께 수리하고 소속사를 위한 새 건물을 지을 예정입니다. 이찬원 측의 무모한 결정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한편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찬원이 추후 매니지먼트사의 대주주가 되기 때문에 이찬원의 방향성이 매우 현명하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물고기 뮤직 건물의 재건축은 이찬원과 신정훈 대표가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뮤직 건물 재건축 결정이 승인되면 2023년 1월 착공에 들어간다. 이찬원이 회의에 자리를 떠난 뒤 많은 취재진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기자는 이찬원에게 이찬원이 PC뮤직 본사를 재건하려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이 문제가 잘 검토되고 있다고만 밝혔을 뿐 다른 답변은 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항상 이찬원의 모든 결정을 지지하며 소속사가 이찬원을 최대한 지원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는 12월엔 부산과 서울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하며 2022년을 멋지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찬원 씨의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